안녕하세요. 오늘은 재테크의 가장 기본이고 중요한 복리의 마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표를 유심히 봐주세요. 매달 백만 원씩 영에서 십오 퍼센트의 수익으로 복리 적용 시 자산의 상승을 계산한 시트입니다. 사십 년 뒤의 자산 증가량을 비교해보면 아무것도 하지 않을 시 사억 팔천, 사 퍼센트 수익률 복리 시 십일억, 육 퍼센트 수익률, 복리 시 십팔 점 오억, 십 퍼센트 복리 시 오십삼억, 십오 퍼센트 복리 시 이백십삼억이 됩니다. 그래프로 영에서 육 퍼센트 복리까지의 자산 변화 그래프입니다. 수익률 이 퍼센트의 차이가 엄청 큽니다. 그리고 십 년이 지나야 차이가 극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십 퍼센트 수익률의 복리를 추가해보겠습니다. 육 퍼센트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익률이 나오네요. 십오 퍼센트 수익률의 복리를 추가해보겠습니다. 십 퍼센트와도 비교할 수 없는 대단한 수익률이 나오네요. 이백억이면 자산 순위 상위 영 점 퍼센트 이내일 듯합니다. 지금까지의 복리 계산을 보면 월 백만 원씩 어느 정도의 투자 수익률만 꾸준히 이룰 수 있다면 누구나 큰 자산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왜 현실은 그렇지 못할까요? 우리의 월급도 어느 정도 상승하는데 말이죠. 답은 초기 십 년간의 종자돈에 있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십 년 뒤부터 자산의 상승 효과가 커짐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우리들의 사회생활 초기 십 년을 어떻게 보내게 되나요? 대부분 초기 몇 년간 열심히 돈을 벌어 차를 삽니다. 몇 년간의 노력으로 만든 종자돈을 차라는 소비성 자산으로 바꿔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또 열심히 벌다 보면 결혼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때 신혼집으로 전세 또는 대출 낀 집을 구매하게 됩니다. 자금이 부족해 월세로 시작을 하더라도 대부분 돈을 열심히 벌어 전세로 변경합니다. 차와 집이 복리의 마법을 가로막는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자, 전세는 쉽게 말해 아무런 수익도 올릴 수 없고 종자돈을 깔고 앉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전세 대출을 종자돈을 갉아먹는 최악의 마이너스 수익률입니다. 집을 매수하는 것은 어떨까요? 통상적으로 지역의 차이는 있지만 아파트 수익률은 물가 상승률과 거의 일치합니다. 정부가 목표하는 일 년 물가 상승률은 이 퍼센트입니다. 그럼 아파트를 대출 얻어 구매하는 것이 옳은 선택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대출이자보다 물가 상승률이 낮습니다. 정부가 지원해주는 특례 대출 등이 있으나 그래도 물가 상승률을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 또한 어려서부터 자연스럽게 습득된 잘못된 고정관념으로 결혼 후 첫 신혼집이 전세였습니다. 저는 다시 그 시기로 돌아간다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산이 어느 정도 복리의 효과를 보기 전까지 가성비 좋은 중고차로 운행하고 큰 자산 상승이 오기 전까지 집은 월세를 추천합니다. 가격이 비싼 아파트의 집 주인일수록 월세로 받는 수익률은 떨어집니다. 열심히 공부하며 적극 투자한다면 잃지 않은 종자돈으로 전세나 매매로 신혼생활하며 날리는 대출이자 비용과 기회비용보다 큰 복리의 마법을 유지하며 경제적 자유의 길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 제 부족한 금융 지식으로 감히 추천드리면 이에서 사 퍼센트의 수익률 상품으로는 예적금이 있겠군요. 사에서 팔 퍼센트 수익률 상품으로는 국내 배당주 투자나 대출 없는 수익형 부동산, 미국 이티에프 등이 있겠네요. 팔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가능한 상품으로는 대출 낀 소형 수익형 아파트를 들 수 있을 듯 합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보죠. 첫째, 초기 십 년 종자돈 일억을 최대한 빠르게 모으고 소비성 자산은 포기한다. 둘째, 복리의 마법을 항상 믿고 너무 과하지 않으나 꾸준하게 안정적인 수익률을 얻으려 노력한다. 셋째, 젊을수록 보다 적극적으로 여러 방면으로 투자, 경험을 쌓는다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성투하세요.